겨울을 완전 체감하고 있죠, 오늘. 강동구에서는 오늘 눈보라가 무지쳤어요, 거기요. 그래가지고 앞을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춥고 이제 나이 먹으니까 다리도 아프잖아요. 추우면 더 아프고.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취직됐으면 좋겠어요.
첫날부터 첫눈이라서 기분은 좋은데 바람이 같이 많이 불어서 아침에 화장하고 기본적으로 출근 준비를 하고 나오니까 그런 점에서 망가져서 좀 많이 싫은 것 같아요.
너무 춥고 얼굴이 너무 시려요. 되게 빨리 갔어요, 시간이 너무. 제가 고3인데 남은 한 달 동안 친구들과 여행 다니고 싶어요.
저는 눈 싫어해요. 부산 사람이라서 이제 눈 오면 막 부산에서는 교통 마비되고 그랬거든요.
12월 하면 또 연인의 계절이니까 이제 여자친구랑 놀러 다녀야죠.
겨울이라 가지고 너무 외롭기도 하고 <laughs> 춥기도 하고 이제 한 살 나이 먹기 전에 좀 더 자유롭게 놀다가 나이 먹고 싶어요. <laughs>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죠. 정리하고 가족들이랑 같이 있었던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족들이랑 조금 더 많이 좋은 시간 많이 보내고 싶고 그래요.
그때는 이제 우리들은 김장도 해야 되고 뭐 바쁘고 아쉽고 또 다시 시작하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
눈도 오고 하니까 이제 진짜 이제 한겨울이 된 것 같아서 크리스마스고 이제 좀 있으면 새해도 오고 하니까 좀 더 들뜬 마음이 들고 그렇습니다.
눈 봤을 때는 이쁘고 그래서 기분은 좋긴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좀 일상생활에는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한 해 잘 마무리하고 싶고 그냥 따뜻하게 보내고 싶은 한 달이에요.
정부에 대한 믿음이 다들 없는 것 같아요. 국민이니까. 그러니까 자꾸 불신이 생길 것 같으니까 더 그런 것 같거든요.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자꾸 불신이 생긴 건 사실이에요.
흐지부지 될 것 같아요. 분명하게 항상 뭐 이렇게 분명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뭐 이렇게 끝맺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국민들이 속 시원하게 알 수 있도록 뭔가가 결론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걸로 생각을 해요. 아니 일단 발뺌하고 부인하고 갈 때까지 가다가 어쩔 수 없이 밝혀졌을 때는 또 인정하고 시인하고 또 무마되고 그 반복적으로 여태까지 해왔던 형태잖아요, 그게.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국정 개입을 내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어? 그런 부분에 국민들 큰 관심 안 갖는다니까. 정치권에서만이 자꾸 그런 부분을 부각시켜가지고 국정 혼란 이야기시키고 정말로 우리 국민들 생각을 그 사람들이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그런 쪽에만 신경을 많이 쓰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청와대 얘기 틀리고 야당 얘기 틀리고 지금 뭐가 진실인지 모르잖아요. 어느 정도 검찰에서 객관적으로 수사를 하고 나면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거라고. 그때 생각을 판단을 정확하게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잘 안 밝혀지면 또 정국이 굉장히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잘 밝혀지기를 바래요.